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트럼프 관련 이슈를 많이 다뤘었는데요.
아, 네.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무기화하고 있고 지금 계속 협상 중으로 알고 있는데 한국이 가진 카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카드를 세부적으로 얘기하기는 부적절하긴 한데, 우리 카드를 얘기하기 전에 사실 트럼프가 가진 카드가 진짜 카드가 뭐냐 이걸 봐야죠. 관세를 일반 관세 10%에다가 뭐 개별 관세 25%, 최하 35%인데 모든 수입품의 35%의 관세를 부과하면 그냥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는 이 장벽을 높이 쌓으면 이 장벽을 넘어올 때 세금 많이 받을 수 있어.
네.
재정 확보할 수 있어. 그럼 넘어오기 싫으면은 국내에 들어와서 공장을 설립을 하겠지. 그럼 일자리 생겨. 이제 이 생각을 단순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세상 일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죠. 엄청나게 물가 오를 거고 국내 생산 기반을 아무리 만들려도 잘 안 되죠. 그렇게 쉬우면 남들이 왜 안 했겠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자기들 고립될 가능성이 많죠.
네.
물가 오르고 일자리는 그 생각만큼 안 늘고 국제적으로 고립되고 미국의 소프트 파워, 그러니까 미국의 국가 신뢰 이런 게 지금 다 훼손되고 있잖아요. 이제 남은 건 나중에 돈하고 무력밖에 안 남을 텐데 그거는 미국이 추진하는 미국의 모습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해서 이게 그대로 계속 밀어붙인다고 되지가 않을 거다.
아,
네. 근데 이제 우리는 사실은 지금 맨 앞에 가면 안 돼요. 아까도 이제 경제 5단체 모임 갔을 때 그분들도 그러던데, 이제 매를 들고 이제 때리려고 기다리는데 이럴 때는 늦게 가야 된다.
뒤에 맞는 애가 좀 덜 아프죠.
군대가 또 군대에서 맞아봤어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laughs> 그 말이 맞는 거예요. 힘셀 때 맞으면 안 돼요.
네.
네, 그 첫 번째로 가면 시범 케이스가 되는 수가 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동맹국들을 이제 맨 먼저 협상을 해서 결과를 내겠다고 지금 미국이 발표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일본이 지금 뒤로 빠졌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매일 선두로 좀 나가려 그러다가 지금 이게 좀 약간 멈칫하는데 어쨌든 이 상황 자체를 너무 서둘지 않는 게 일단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다른 데 하는 거 보고 결국 이거 그대로 유지 못한다 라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관세를 올리는 게 이 미국의 목표가 아니잖아요. 다른 걸 얻기 위해서 관세를 던진 거거든요.
그쵸. 네.
네, 던진 거기 때문에 그럼 다른 걸 뭘 요구하고 있는 걸까? 관세를 자기 마음대로 막 올려놓고 내려줄 테니까 뭘 내라고 할 거거든요. 뭘 낼 거냐. 근데 그건 이제 협상을 해봐야 알겠죠. 근데 대충 짐작되는 건 몇 가지가 있죠.
그럴 때 우리도 예를 들면 뭐 카드는 몇 가지 있죠. 아까 뭐 이미 얘기한 거니까 조선 이런 거는 우리 카드로 뭐 언급할 만한 거죠. 미국이 필요하니까.
예.
그거 뭐나 아니면 뭐 화석연료, 특히 LNG 수입, 뭐 수입선 문제가 좀 있거든요.
음. 예.
근데 미국 뭐 누적 적자를 없애자고 하는 거니까. 근데 미국에서 좀 수입해 주면 되는 거죠.
음.
예를 들면 그런 거라든지 뭐 몇 가지 미국이 원하는 것들도 있고 우리도 필요한 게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원자력 뭐 문제도 사실 관련이 좀 있는 그런 게 있는데, 네, 그런 것들을 이번에 같이 딜을 해야죠.
아, 복합 딜로요?
복합 딜을 해야죠.
예.
근데 물론 그 중에 뭐 일본도 빼고 상대도 이걸 전부를 복합 딜로 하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음.
뭐는 좀 빼자 그렇게도 얘기하죠.
음.
우리도 역시 뭐 넣었다 뺐다 하면 되는 것이고. 어쨌든 우리도 그리고 이제 민간 기업도 낮에 제가 오전에 그 부탁을 하고 왔는데 경제단체들한테도 그 기업들이 개별적으로 미국하고 협상하지 마라. 네. 우리 국내 기업들과 정부가 연합을 해야 된다. 미국에 투자하는 것도 사실 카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최태원 회장이 말씀하신 건데, 근데 그거에다가 미국은 각계격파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각 나라별로 각계격파를. 그리고 각 나라 안에서도 각 개별 기업 단위로 각계격파하고 또 정부 단위로도 각계격파를 해요. 근데 그리고 또 사안별로 또 각계격파를 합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 이렇게 당하면 안 되고 사안도 다 묶고 기업과 정부도 같이 연합하고 기업끼리도 연합하고, 아까 최태원 회장 말씀 일리가 있던데 비슷한 입장에 있는 국가끼리도 공통교섭을 하든지 입장을 좀 정리를 같이 해야 되지 않냐. 미국이 엄청 싫어하긴 할 텐데.
그 구단에서 선수들 연봉 협상하는 각계격파할 때처럼.
그렇죠. 그렇죠.
예.
묶어서 하는 게 유리할 경우가 있죠.
예. 예.
근데 매우 복잡하긴 한데 이것도 결국 미국이 저걸 일방적으로 관철하고 자기 원하는 걸 다 얻을 만큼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쉽게 넘어가면 안 되고요.
네.
우리 국익도 있는 거고 우리 기업들의 시장 문제도 있는 거고 또 경쟁력 문제도 있어서 그렇게 급하게 서둘러 갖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할 일은 아닙니다. 참 말하기 어려워요. 이거 참 잘못 말하면 문제가 돼서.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